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같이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은 이러하다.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나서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서 약혼자에게 부끄러움을 주지 않으려고 가만히 파혼하려고 하였다. 요셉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주님의 천사가 꿈에 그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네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태중에 있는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너의, 너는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것은 주님께서 예언자를 시켜서 이르시기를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할 것이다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하신 것이다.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요셉은 잠시 깨어 일어나서 주님의 천사가 말한 대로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였다. 그러나 아들을 낳을 때까지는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았다. 아들이 태어나니 요셉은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다. 아멘. 이 시간 세 분 이상에게 하늘복 빌어드리겠습니다. 하늘복 많이 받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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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많이 더우시죠? 네, 한 시간 땡기기를 잘하긴 했는데 이 시간도 이렇게 더울지 몰랐습니다. 갑자기 어, 올해 저희가 가장 기억에 남았던 어, 이제 은퇴식하고 임식, 취임식 할 때 그때 갑자기 이게 쑥 올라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아무튼 어, 오늘 제가 눈치껏 빨리 끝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어, 예, 그냥 조금 어, 집중해, 집중만 해주시면 오늘 지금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어, 저에게는 첫 번째로 맞는 호주에서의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런데 늘 크리스마스를 춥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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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봤다가 갑자기 덥다 덥다 하면서 크리스마스니까 이게 지금 제가 어디에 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만큼 사람이 이 습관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람의 습성이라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만약에 여기에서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사신 분들이 한국 가서 크리스마스를 맞이한다고 하면 또 이상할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예, 그만큼 사람은 어디에서 적응하느냐, 또 사람의 습성, 속성은 잘 안 바뀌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것은요, 바로 이 성탄이, 성탄을 가능하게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인지 오늘 그 말씀을 좀 나눠볼까 합니다. 여러분, 세계 인류를 보면, 세계사를 보면요, 인류의 삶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사람들이 있습니다. 야, 에디슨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어, 이 우리가 선풍기를 켜고 있잖아요. 그리고 불을 켜고 있죠. 이 모든 것들은 이 에디슨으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수많은 발명으로 인해서 인류의 삶의 편리함을 가지게 되었고요. 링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링컨이라는 사람은 노예 해방을 통해 인간의 존엄에 대한 희망을 열어주었던 사람입니다. 인류는 달에도 착륙했습니다. 우주를 향해 날아갔고요. 예전에는 불치병으로 많이 죽어나갔던 병들이 지금은 현대의학으로도 고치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 모든 공헌을 넘어서 인류 역사에 가장 절대적으로 공헌한 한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절망에서 희망으로, 그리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진지 아십니까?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도록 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요셉입니다. 물론 마리아의 순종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위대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이 없었다면 마리아의 순종 역시 인간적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의 아버지 한 사람의 인생이 가장 불행해질 수 있는 순간에 오히려 인류 역사에 가장 복된 사람으로 기록된 인물이 바로 이 요셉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는 이 요셉을 통해서 성탄의 진짜 의미를 다시 한번 붙들고자 합니다. 요셉은 목수입니다. 성실하게 일하면서 가정을 꿈꾸던 평범한 청년이었습니다. 그는 마리아와 정혼까지 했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정혼은 이미 법적으로 부부관계나 다름이 없습니다. 다만 동거만 미루어둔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어느 날 그 요셉의 삶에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아직 함께 살지도 않았고 함께 동침하지도 않은 이 마리아가 임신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상황에 요셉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분노하지 않았겠습니까? 아마도 분노하지 않는 것이 이상할 정도였습니다. 억울하지 않는 것이 비정상이었습니다. 인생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내가 죽든지 네가 죽든지 결판을 내고 싶은 상황이 바로 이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자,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을까? 고민도 많이 했을 것 같습니다. 만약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반응하셨을 것 같습니까? 나하고 결혼할 사람이 갑자기 임신했다는 소식이 들렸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먼저 드시겠습니까? 저 물어본 건데 여러분 같으면 어떤 생각 드시겠어요? 예, 너 죽고 나 죽지 하고 막, 막 멱살 잡고 막 흔들지 않겠어요? 예. 그런데 이 요셉은요, 요셉의 반응은 어땠을까? 성경은 이 요셉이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행동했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다고요? 의로운 사람이었다. 자, 그리고 어떻게 행동을 했느냐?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일인지 아십니까? 이 당시에 정혼을 했던 여인이 갑자기 임신을 했다라고 하면요, 이 남편의 주도하에 이 여자는 돌로 맞아서 죽어도 누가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셉이 이 마리아가 임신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리는 순간 마리아는 결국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천사가 나타나서 마리아에게 얘기는 했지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에게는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요셉에게도 그러한 마음, 그러한 이야기를 천사들이 와서 해주지도 않았습니다. 자기가 이렇게 결단하고 난 뒤에 이, 이 어, 천사가 이 요셉에게 와서 이야기를 하는 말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결국 뭡니까? 요셉은 의롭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편에 서 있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결국 요셉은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고 하는 이 말을 늘 곱씹고 되씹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마리아의 이 일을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끊고자 했던 것이었습니다.
분명히 요셉은 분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폭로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침묵했습니다. 자신을 살릴 수 있는 길이 있었지만 상대를 죽이는 길이었기 때문에 그 길을 선택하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마음은 바다처럼 깊고 솜처럼 부드럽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때려도 아무리 눌러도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오는 그 마음, 오뚜기와 같이 넘어질 듯 하지만 넘어지지 않았던 그는 자신을 온전히 죽일 줄 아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했는데 결과가 나오지 않을 때도 있고요. 내 말이 소문이 되어 왜곡되어 돌아올 때도 있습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할 때도 있고요. 이럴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본능적으로 누군가의 탓을 합니다. 그리고 분노합니다. 억울함을 막 쏟아냈습니다. 그런데 이 요셉은 그 분노를 삭혔습니다. 알고도 드러내지 않았고, 알고도 숨, 숨겨주었고, 알고도 참고 기다렸다는 것이죠. 인간적으로는 견딜 수 없는 고통 앞에서 자기 자신을 죽였던 것입니다. 분노는 우리를 살리는 것 같지만 결국 우리를 파괴시킵니다. 분노하면 몸도 망가지고 관계도 무너지고 영혼도 병들게 되는 것이죠. 마귀가 인간을 가장 쉽게 조종할 수 있는 순간이 바로 사람이 분노할 때라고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의 침묵은 나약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이 믿음이었고 그의 절제는 패배가 아니라 결국 승리로 이어지는 길이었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그는 손해를 각오했습니다. 이 결혼은 깨져도 좋다. 내 인생이 무너져도 좋다. 그러나 이 여인만은 살려야겠다. 그래서 재판의 자리로, 사형의 자리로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물러서기로 했던 것입니다. 나만 손해만 보면, 나만 손해보면 되겠다라고 하는 그 결단이 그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상대를 살리기 위해 자신이 모든 것을 떠안는 선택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솔로몬의 재판에서 진짜 어머니는 아이를 살리기 위해 자기 권리를 포기했습니다.
바울도 자신의 가문과 명예를 버리고 자신의 목숨을 조금도 아끼지 않으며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또한 죽어가는 많은 믿음의 선진들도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권리를 다 내버리고 살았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그러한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 하늘의 영광을 내려놓으시고 십자가에서 모든 손해를 홀로 다 감당해 주셨습니다. 요셉은 그 예수님의 길을 아직 태어나지 않은 그 예수님의 삶을 미리 살아낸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인간적인 결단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깊이 생각했고 또 깊이 기도했습니다. 그 고통의 밤에 주의 사자가 꿈에 나타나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아라. 아멘. 그리고 요셉은 그 말씀을 듣고 그대로 실행을 합니다. 말씀이 이해가 돼서가 아닙니다. 내 생각과 맞아서도 아니었습니다. 손해가 사라졌기 때문도 결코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순종한 것입니다. 영적인 사람은 기도만, 기도만 하는 사람이 결코 아닙니다. 응답 앞에서 움직이는 사람이 결국 영적인 사람입니다. 요셉은 말씀을 듣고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낳기까지, 낳기까지 동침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입니까? 영적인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 땅의 욕망보다 하나님의 뜻이 더 귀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 땅에 살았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살았습니다. 하나 사람의 눈보다 하나님의 눈을 더 두려워했고 세상의 소리보다 하나님의 음성을 더 크게 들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아이들은 선물을 기다리고 사람들은 돈을 벌 기회를 찾고 세상은 소비로 성탄을 덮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성탄은 소비가 아니라 헌신입니다. 성탄은 받는 것이 아니라 내어주는 것입니다. 성탄은 내 욕심을 채우는 날이 아니라 요셉처럼 자기를 낮추고 죽이는 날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내 아들이 올 수 있도록 길을 내어줄 사람이 누구냐?
내 아들이 지금 이 시대에 올 수 있도록 그 길을 내어줄 사람이 여기에 있느냐라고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바로 요셉과 같은 사람이 있을 때에 그 성탄은 오늘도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기대를 내려놓고 상대를 살리고 하나님의 음성 앞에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도 이 땅에 임하여 주십니다. 올, 올해 성탄, 요셉처럼 아, 예수님이 오실 자리를 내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이루어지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누군가의 희생과 섬김입니다. 여러분들이 한 해 동안 흘린 수고와 눈물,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아낌없이 나의 시간을 투자했던 것들이 바로 성탄의 기본 메시지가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그 수고가 결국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성탄에 여러분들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하나님, 그동안 눈물로 수고로 내가 씨앗을 뿌렸다면 기쁨으로 거둘 수 있는 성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성탄, 즐기는 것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또 누군가를 살리기 위한 나의 희생과 헌신, 그리고 한 영혼을 위한 사랑을 전하는 날임을 늘 기억하시고 그동안 전했던 또 누군가에게 주님을 만나게 하는 통로, 그것이 바로 요셉임을 기억하시고 우리 모두가 이 시대의 요셉이 되어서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침묵 가운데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듣는 가운데 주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오늘 결단에 적으신 분들은 그 말씀을 가지고 순종할 수 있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그렇게 하지 못하고 오늘의 결단이 빈 공간으로 있는 분들은 일 분 동안 침묵의 기도 시간을 드릴 테니까 오늘 들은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음성이 무엇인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침묵 가운데 가만히 기다리시면서 오늘 들은 말씀 가운데 나에게 가장 필요로 하는 말씀이 무엇인지, 내가 행동으로 옮겨야 할 것은 무엇인지 한 가지를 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듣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말씀을 주시는 것이 어떤 것인지 들어보시고 그것을 결단으로 옮기시기를 바랍니다. 침묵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기쁨의 이 성탄을 맞이하는 저희들, 주님이 이 땅에 오시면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메시지들을 하나하나 볼 때 우리는 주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돌아보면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죄 많은 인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의 아들을 이 땅에 내려보내야 하고 이들을 위해 반드시 죽임을 당해야 하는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마냥 기뻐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하셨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 더욱더 주님께 우리가 고개를 숙이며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의 아픔이 이제 우리들의 기쁨이 되었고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아픔이 또 누군가에게는 기쁨이 되어 복음이 흘러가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요셉과 같이 사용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탄이 다시 한번 주님을 생각하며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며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기뻐하며 찬양하는 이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